놀이 토리. 착한 우리 국수? 오, 여기에 타요랑 같이 와봐야겠네. 어, 타요, 여기야. 크롱, 크롱. 어, 뽀로로, 미안해. 좀 늦었지? 아, 여기 나 말고 가니랑 로기도 함께 왔어. 안녕, 난 가니야. 나는 로기야. <laughs> 뽀로로, 크롱, 정말 기대되는데? 나도, 나도. 어, 우리 빨리 출발하자, 얘들아. 그래, 출발하자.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착한 우리 국수입니다. 여기는 국수 종류들이 엄청 많아요. 자, 함께 살펴볼까요? 여기는 잔치국수, 그리고 비빔국수도 있어요. 그리고 베트남 쌀국수, 이게 대표 음식이에요. 그리고 토마토 스파게티, 그리고 크림치즈 파스타 이렇게 있습니다.
사장님이 정말 음식 솜씨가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럼 배고프니까 얼른 주문부터 하자. 사장님, 여기는 어떤 국수가 맛있어요?
여기는 베트남 쌀국수가 대표입니다. 그리고 케첩 소스, 스파게티가 맛있어요.
네. 어, 토마토 스파게티요?
네.
아, 좋아요. 그러면요, 저는요, 베트남 쌀국수로 주문할게요.
네.
와, 사장님이 국수 만드는 거 구경 한번 해볼까? 좋아, 좋아. 아, 저렇게 반죽을 틀에다가 넣고 반죽 기계를 꾹 눌러서 면을 뽑는구나. 와, 정말 신기한데? 그럼, 그럼. 어, 저건 또 뭐지? 어떤 상자를 열어서 뭘 넣고 있어.
이제 풀을 넣겠습니다. 이 나뭇잎을 여기에 넣어요. 이럼 잘 됐죠? 그 다음 레몬즙을 넣어요. 그거도 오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일 밀리리터 다 됐어요. 이 밀리리터, 삼 밀리리터, 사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이제 오 밀리리터 아직 다 했으니까 소금을 골고루 뿌리고 이 쌀국수 이건 일, 일 리터를 넣어줄게요.
이제 일 리터 넣었습니다. 그럼 뽀로로한테 갖다 주면 돼요.
정말 맛있게 생긴 쌀국수네요. 베트남에 온 것 같은걸요. 사장님 잘 먹을게요. 이건 서비스예요. 우와, 어, 어, 그런데 쏟아버렸어요. 어떡하죠? 와, 친절한 사장님이 다 닦아주시네요. 감사합니다. 크롱, 크롱. 크롱, 우리도 얼른 주문하자고. 그래, 얼른 주문하자. 우리는 맛있는 특별한 메뉴를 주문하자. 크롱, 크롱.
네, 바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노란색 돌을 여기 것들을 여기 가지고 와서 여기 판에 꼼꼼하게 붙. 이제 이걸로 구멍을 낼 거예요.
아, 저렇게 구멍을 내면 반죽이 더 잘 익을 수 있대.
이제 됐으니 여기 토핑들을 올려볼까요? 먼저 고기를
맛있는 고기 토핑이야.
고기가 완전 노릇노릇하게 잘 익어졌죠?
듬뿍듬뿍 얹어주세요.
이거 하나는 여기 위에, 이건 여기, 여기.
이건 블루베리 토핑이래요. 상큼한 블루베리 피자가 될 거예요.
이제 치즈를 올려볼게요.
오, 저렇게 솔솔솔 치즈도 위에 뿌리고.
손을 이용하고
아, 피망이군요. 비타민이 많은 피망도 얹어주세요.
가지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가지도 골고루 올려주세요. 이렇게만 생겨도 너무 맛있겠는데요?
그럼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넣어보겠습니다.
오븐에 넣는구나.
넣고 화덕에 넣으면
십 분 뒤.
띵띵띵. 어, 이제 소리가 나나봐요. 이제 다 됐다는 표시겠죠?
네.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오, 진짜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 그럼 이제 크롱한테 갖다 줄까요?
우와, 맛있는 냄새가 나요. 먹기 좋은 크기로 쓱쓱 잘라줍니다.
한 조각을 접시 위에
하나씩 떨어졌네요.
다른 조각들도 올려주세요.
이제 피자도 하나 더 넣고 이제 뭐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이걸 살살살살.
오, 블루베리랑 고기 토핑이 맛있게 생겼어. 그럼 그럼. 어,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죠? <laughs> 사장님, 저는요, 여기 국수집의 대표 메뉴인 베트남 쌀국수로 주문할게요.
토마토 스파게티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이제 다 떨어졌으니까 이걸 이제 끼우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돌 밀고 거기에 이제 도우도 넣었으니 해볼게요. 영차, 영차. 그리고 도가 이렇게 막혔으니 다시 또 꺼내줍니다. 다음 아무데도 없도록 꺼내주고 계속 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칼이 있죠? 이 칼로 한번 잘라주세요. 이걸 이제 소스랑 넣으러 가볼까요? 여기 가서 여기 가서 먼저 소금을 넣어주세요. 이제 잘라보겠습니다. 먼저 손을 잡고 치즈를 계속 잘라요. 그리고 너무 크면 안 들어가니까 작게 잘라줍니다. 여기가 뭉쳐졌네요. 뭉쳐진 것도 떼주세요. 그랬으니 이제 넣겠습니다. 어, 튀어나가면 안 되니까 손으로 다시 넣어줍니다. 이제 집게로 넣어보겠습니다. 어, 약간 센스 있네. 다 됐습니다. 크롱 타요야 잘 먹어.
사장님이 서비스 메뉴를 만들어 주신대요. 뭐가 나올까?
이제 더 넣겠습니다.
오, 이건 아이스크림 같은데요? 우와, 맛있겠다.
짜잔! 여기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이름은 녹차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럼 뽀로로한테 줄까요?
먹여주세요. 네, 제가 먹어볼게요. 암냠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 우와. 사장님, 오늘 하루도 정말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계산할게요. 얼마예요?
이걸 다면 다 백오십만 원입니다.
헉, 엄청 비쌌네요.
그리고 오십만 원 두 개도 좀 주실 수 있나요?
하지만 맛있었으니까 드릴 수 있어요.
오십만 원도 두 개 좀 주세요. 저희 오십만 원 두 개 좀.
알겠어요.
아, 여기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친구들도 안녕. 뽀롱뽀롱 마을의 국수 가게 정말 대단하지 않았니? 그래, 타요. 정말 오길 잘했어. 흐흐, 나는 정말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아. 어허.
놀이 포리.